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아리 활동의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오늘 배워볼 종이접기는 바로 개구리인데요. 모양만 개구리인 종이접기가 아니라 실제로 점프를 하는 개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4 종이를 한 장 준비해주세요. 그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다시 펼치면 가운데 선이 보이시죠? 그 선을 기준으로 종이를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아래쪽 남는 부분은 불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칼로 잘라내 버립니다. 그리고 길쭉한 종이 모양을 펼쳐보면 아까 접혔던 부분이 보이겠죠? 사선으로 접힌 부분의 반대쪽도 똑같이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삼각주머니 접기를 윗부분과 아랫부분 두 군데 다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뒤로 한번 돌려서 대문 접기를 하는 이유는 삼각주머니 접기를 더 쉽게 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되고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하던 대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대문 접기가 완료되면 다시 펼쳐서 종이를 뒤집은 뒤 가운데 부분을 눌러주면 삼각주머니 접기가 쉽게 완성되는 것이죠. 참 쉽죠? 자, 이렇게 한 뒤에 평평한 곳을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 선과 수직이 되게 한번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런 뒤 접었다가 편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벌써부터 개구리 모양이 비슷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보이죠? 이제 개구리의 엉덩이 부분을 접어줍니다. 어린 친구들은 이 부분을 좀 어려워하는데요. 방금 접은 개구리 엉덩이 부분을 잘 살펴보면 두 겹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 틈을 잘 벌려주시고 개구리 몸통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그 틈 사이로 넣어주세요. 양쪽 다 그렇게 넣으면 개구리의 몸과 엉덩이 부분이 합체가 됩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개구리의 배 쪽이 보이게 뒤집어주세요. 그런 뒤 개구리 다리를 접어주어야 하는데요. 다리 부분을 절반 절반으로 두 번 접어서 표현해도 좋고 세 번 접어서 더 날씬한 다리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취향대로 만드시면 되는데요. 저는 개구리를 점프시킬 때 날씬한 다리가 더 좋아서 세 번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뒷다리도 마찬가지로 접으시면 되는데 뒷다리는 두 번만 접으시면 충분합니다. 한 번만 접어도 만들어지기는 하는데 그렇게 할 경우 나중에 방향회전을 하려고 할 때 손톱에 개구리 다리가 걸려서 방향회전이 안 되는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뒷다리도 두 번 정도 접어서 날씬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개구리의 어깨 부분에 멋을 좀 낼 건데요. 이 부분은 사실 개구리를 만드는데 불필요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어깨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멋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라 저는 꼭 어깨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은 취향대로 하시면 되니까요. 어깨 부분을 세우는 것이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굳이 따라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개구리 만들기의 핵심, 개구리의 점프력을 만들어줄 스프링 접기입니다. 개구리 엉덩이 부분을 바깥쪽으로 뒤집어 까는 방식으로 먼저 접었다가 다시 뒤로 뒤집어서 같은 방법으로 뒤집어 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두 겹의 엉덩이가 만들어지죠? 이 엉덩이 부분을 눌러서 개구리를 점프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계속해서 누르게 되면 종이가 닳아서 나중에는 너덜너덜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이 부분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주면 훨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개구리 만들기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점프를 시켜볼까요? 어이쿠, 정말 잘 뛰죠? 이렇게 친구들과 여러 마리의 개구리를 접은 뒤 멀리 뛰기 시합 또는 높이 뛰기 시합 그리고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해당 지점까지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 등의 시합을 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바로 개구리 싸움인데요. 개구리를 한 마리씩 출전시키고 한 번씩 번갈아 가며 점프를 해서 상대방의 개구리를 공격하는 놀이입니다. 이 놀이는 개구리가 점프하도록 하는 엉덩이 부분을 주인이 누를 수 없게 하는 사람이 이기는 놀이인데요. 상대방의 개구리가 뒤집어지거나 상대방의 개구리를 올라타서 엉덩이 부분을 누를 수 없도록 막아버리면 경기에서 이기게 됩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간단하게 만들어서 개구리 올림픽을 한번 열어보세요. 개구리 이어달리기, 개구리 멀리뛰기, 개구리 높이뛰기, 개구리 싸움 등 다양한 놀이를 통해 집에서도 스마트폰이나 게임기 없이 아주 재밌게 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개구리를 점프하도록 하려면 손톱을 이용해서 개구리의 엉덩이 부분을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엄지와 검지의 손톱이 모아지게 하여 개구리의 엉덩이 부분의 가운데 부분을 꾹 누른 상태에서 손톱을 방바닥 부분으로 긁어내립니다. 그러면 정면으로 힘차게 점프합니다.
만약 방향을 틀고 싶다면 개구리 엉덩이 부분의 끝부분을 꾹 누른 상태에서 손톱을 방바닥으로 긁어내립니다. 그러면 개구리는 누른 부분의 반대 방향을 향하여 점프합니다. 만약 개구리가 점프를 하면서 자꾸 뒤집어지는 일이 발생한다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개구리의 머리 부분을 살짝 아래로 눌러서 공기의 저항을 받도록 하세요. 그렇게 하면 엎어지지 않고 제대로 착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